할렐루야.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십 편입니다. 구약, 구약성경 시편 십 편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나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예, 어, 여러분 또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어, 오늘은 시편 십 편 말씀인데요. 시편 십 편은 시편 구 편과 연속되는 시로 보고 있습니다. 어, 시편 구 편은 어, 다윗 왕의 시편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마 열방의 공격으로부터 어, 나라를 지켜달라고 아마 왕의 탄원시라면, 어, 시편 십 편은 이제 개인의 어떤 고난으로부터 이 악인의 그 악들로부터 고난당하는 개인을 지켜달라는 그러한 탄원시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 어, 다윗의 탄원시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억울함을 호소하고 고통을 호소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 호소하면 다윗 왕은 하나님이 들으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좋으신 내 하나님이다. 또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내 좋은 아버지가 되셔서 자녀의 탄원과 고통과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아니하신다. 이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많은 탄원시를 남겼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 보면 뭐 굳이 주제를 잡으려면 하나님 어찌하여 숨으시나이까 뭐 이런 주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 악인이 판을 친다는 거예요. 어, 악한 자가 이 절에 보면 교만하여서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삼 절에 보면 악인은 어, 그 마음의 욕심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탐욕이 어, 그에게 가득 차 있고, 사 절에 보면 어, 그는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계시다면 하나님 나를 보시고 감찰하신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나를 다 보시고 판단하시는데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교만하고 악을 행하여도 별일 없는 걸 보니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이렇게 어, 조롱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악인의 특징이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어, 자기의 탐욕대로 눈에 보이는 것을 다 취하고, 약한 자들은 압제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의 고백은 사 절처럼 여호와께서 감찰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을 하고요. 또 어, 여기 십삼 절에도 보면 어, 악인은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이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어, 십일 절에도 보면 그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어, 하나님이 얼굴이 가리우셨는지 어, 영원히 보지 못한다라고 조롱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어, 안 계시니까 우리가 하는 일에 상관하지 않는다라고 어, 하나님을 조롱하고 또 믿는 자들을 조롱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다 어떻게 어, 우리, 우리만 알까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어, 제가 예전에 군에 있을 때 어, 한 이 년 정도는 그 오산에 있는 엠씨알씨라는 곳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엠씨알씨는 아, Master Control and Reporting Center라고 하는데, 어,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그 비행기들의 항적을 이렇게 레이더로 감시하는 그 지하 벙커입니다. 거기 이제 미 칠공군 사령부와 뭐 한국 이제 작전사령부, 한국 유도탄 부대 사령부가 이렇게 같이 있는데, 또 관제, 어, 이제 부대도 있고요. 뭐 지금은 뭐 이렇게 다 인터넷에 나오니까 이게 비밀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지하 십 미터 이상 내려가는 벙커에 가면, 어, 지하에 이렇게, 어, 칸솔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대한민국의 영공을, 어, 네 개로 구분해서, 어, 이제 이, 이 영공을 이제 감시하고, 어, 이제 관찰하고 지도하는, 어, 그런 곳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유도탄 통제 장교로서 거기 가면 이제 조종사, 그 다음에 관제사, 그리고 저희처럼 유도탄 통제, 어, 장교들이 이렇게 가, 이렇게 옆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어서 같이 작전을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미군도 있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영공을 어, 이렇게 동부, 남부, 서부, 수도권 이렇게 네 개 권역으로 나뉘는데 보면 반짝반짝한 이제 비행기들이 이렇게 뜨면 반짝반짝하게 이제 레이더에 잡혀요. 근데 사실 우리가 비행기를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비행기 타면 어, 내 비행기만 보이죠. 그리고 비행기는 가까이 있으면 사고 때문에 가까이 있는 비행기를 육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아마 그리고 각자의 비행기들이 어, 이제 뭐 서로 통신도 하고 레이더도 있어서 이제 주변에 어떤 비행기가 있는가 이렇게 보기도 하겠지만 전체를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 이제 엠씨알씨에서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 뭐 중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북한이라든가 레이더로 다 관찰을 할 수 있죠. 어, 참고로 어, 북한은 뭐 삼십 년 전이긴 한데 삼십여 년 전에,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그때 보면 북한은 하루에 어, 비행기가 스무 차례도 안 뜹니다. 예, 그만큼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국방력이라든가 아니면 경제력에서 차이가 있는 거죠. 비행기가 한번 뜨려면 항공유라고 하는 제트유라는 엄청나게 비싼 기름이 들어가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 상공은 어, 군용기만 그 당시에 하루에 이백여 회 이상 뜨고요. 민항기까지 포함하면 밤낮으로 그냥 레이더가 반짝반짝하고 밤에는 보면 시커먼데 그냥 온 불빛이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민항기, 뭐 군용기가 이렇게 많이 뜨고 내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하는 일은 뭐냐 하면 어, 서로가 간섭하지 않고 서로가 침범하지 않도록, 또 그래서 서로가 치-, 충돌하지 않도록 이렇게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제사가 있어서 어, 비행기가 뜨면 바로 식별 번호를 붙이고 이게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간다. 뭐 부산에서 출발해서 제주도로 간다. 또는 뭐 청주에서 출발해서 뭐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간다. 뭐 이러면 이런 것들을 다 보고하고 통신하고, 그래서 비행 금지 구역이라는 것이 있어서 어, 민항기는 군용기 구역에 들어갈 수 없고요. 군용기는 민항기 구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들어가면 고도가 달라서 어, 고도 차이를 두어서 높이를 차이를 두어서 충돌하지 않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어, 저는 이제 유도탄 통제 장교니까 어떤, 어, 금지된 권역으로 들어오는 식별되지 않는 미확인 비행체가 있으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 조종사나 관제들이 일차적으로 통제하고, 어, 응하지 않을 시에는 저희가 이제, 어, 유도탄을 발사해서 격추시키는 업무가 이제 저희 업무인데, 이제 그때 깨달은 것이 뭐냐 하면 어, 우리는 하늘을 봐도 비행기가 몇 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관제센터에서, 레이더 센터에서 보면 모든 비행기는 실시간으로 다 관찰된다는 거예요. 감찰하듯이 실시간으로 보이고, 그리고 속도, 높이, 또 그 비행기에 누가 타고 있는지 어떤 소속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각, 각각의 비행기나 각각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지만 어, 그곳에서는 어, 이제 이게 그래서 Master Control and Reporting Center, 모든 것을 관찰하고 감시하고 조종하고 통제하는 센터인 것이죠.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 인생 어, 내 마음대로 살고 내가 주인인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고 또 어떤 보이는 것에 전부의 우리의 인생을 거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다 관찰하신다라고 생각한다면 과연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을까? 과연 우리는 그 눈에 보이는 잠깐의 이익 때문에 그렇게 불법을 행하고 악행을 저지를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다 관찰하신다면 우리는 그렇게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있고, 그렇게 모욕을 줄 수 있고, 그렇게 악행을 행할 수 있을까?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만 의식한다고 해도 우리 삶은 훨씬 더 어, 경건해질 것입니다. 훨씬 더 거룩해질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함부로 어, 사는 거죠. 그 신혼 초에 그 아래 위층으로 살 때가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위층에 사시고 저희가 아래층에 한 이 년 정도 살았는데, 여러분, 부모님이 위층에 사신다고만 해도 부부가 큰 소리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부부가 다투거나 큰 소리를 내려고 하더, 하려고 해도 위에 부모님이 사시는데 부모님이 들으시면 어떻게 할까? 부모님이 들으시고 혹시나 근심하시면 어떻게 할까? 부모님이 무엇 때문에 자기들이 다투는가 염려하시면 어떻게 할까? 부모님만 위층에 사셔도요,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람을 의식해도 어, 이렇게 우리의 행동과 우리 삶에 조심이 따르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한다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이제 우리가 이제 자주 잊어버리는 거죠. 근데 악인들은 어떨까요? 악인들은 오늘 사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은 보지 못한다. 하나님은 감찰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 계시니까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아를 압제하는 것입니다. 또 어, 힘없는 자들, 외로운 자들을 압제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보셨나이다. 악인은 안 본다 그러지만 시편 기자는 주께서 다 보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옵소서. 어, 감찰은 조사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조사하시고 하나님이 다 판단하셔서 하나님 손으로 갚아주시옵소서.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다윗 왕은 굉장히 외로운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사람이 다 외롭습니다. 어, 사람은 이제 본질적으로 존재 자체가 독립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 뭐 가족이 같이 있을지만 때로는 또 혼자 있다고 느낄 때도 있고요. 또 부부가 늘 같이 있지만 또 가끔은 외롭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삶은 다 외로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여러분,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에서는 외롭지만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시편 기자가 담대하게 하나님께 어, 탄원합니다. 십오 절에 악인의 팔을 꺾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악한 자가 더 이상 어, 숨을 데 없을 때까지 하나님 그를 찾아내 주십시오. 악한 자를 끝까지 추궁하셔서 그를 벌 주시옵소서, 이런 의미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나이다. 어, 그리고 이방 나라들이 어, 주 앞에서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준비하시고 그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시편 기자가 믿는 것은 공의의 하나님이 결국은 다 보시고 계시고 다 심판하실 것이다. 그래서 다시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그 악인은 입을 벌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뭐 짧지 않은, 어, 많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 어, 이렇게 역사도 그렇고 사회 현상도 그렇고 주변 또 이렇게 뭐 친지나 이웃이나 이렇게 주변을 보면 결국은 어, 여러분 끝이 좋아야 좋은 겁니다. 어, 끝에 보면 어, 이렇게 모든 관계들이 틀어지고 끝에 보면 쓸쓸해지고 외로워지고 또 외면당하는 삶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어, 그가 힘이 있을 때 힘을 다 썼다는 얘기예요.
힘 있을 때 여러분 힘을 다 쓰는 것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늘 자기 힘을 겸손히 아끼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고 이웃을 돕는 데 써야지, 자기를 위해서 힘을 다 쓴 사람들을 보면, 주변에서 보면 마지막에 외롭고 쓸쓸하고 그리고 또 결국은 후회하는, 모르겠습니다. 본인은 후회할지 모르지만 안 할지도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거를 다 이렇게 이심전심으로 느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어떠한 인생이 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이렇게 우리가 또 돌보면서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또 말씀을 통하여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악인들은 하나님이 마음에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한 대로 행하고 탐욕대로 행하고 고아와 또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계신다면 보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상관하시지 않는 걸 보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구나 하면서 마음껏 악을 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시편 기자는, 다윗 왕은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 약한 자들, 억울한 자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들의 호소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악인의 팔을 꺾어 주시옵시고 저기 악인을 끝까지 추궁하여서 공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압제당하는 자들, 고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것을 이 땅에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다윗 왕의 시편의 기도를 또 그의 시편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과 어떤 관계와 또 우리 자신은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한 주간의 삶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말씀을 마쳤습니다. 예, 또 이렇게 너무나 좋은 날씨도 좋고 좋은 계절입니다. 또 삼 일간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